리코더를 연주할 때는 정해진 손가락 번호가 있는데요. 라를 연주할 때는 왼손 엄지, 검지, 중지, 즉 0번과 1번, 2번 이렇게 세 손가락을 사용합니다. 먼저 0번 손가락, 왼손 엄지로 뒷면에 하나 있는 구멍을 막아주세요. 그리고 1번과 2번 손가락을 위에서부터 차례로 막아줍니다. 검지 손가락은 첫 번째, 중지 손가락은 두 번째 구멍을 막아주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이렇게 리코더를 막고 소리를 내면 라 소리가 나는데요. 한번 소리를 내볼까요? 잠깐, 리코더를 불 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. 후 하고 부는 것이 아니라 두 하고 분다는 것 잊지 않으셨죠? 이것을 tonguing이라고 했습니다. 꼭 tonguing을 해주세요. 우리 그럼 라음을 불면서 tonguing을 연습해 보겠습니다. 잘 듣고 따라해 봅시다. 잘했어요. 그러면 우리 배웠던 시와 라음으로 노래를 연주해 볼까요? 아주 훌륭합니다.